뭐? 오션. 배고파? 밥 줘? 밥 달라고? 아이, 좋아. <laughs> 알았어. 기다려. 옳지. 이거 줘.
Mini agility, dis donc. Ouh.
오션 천천히. 아, 엄마 가, 엄마랑 같이 가야지. 올라와. 천천히 내려와. 어, 스톱. 옳지. Good girl. 알아? 천천히. 슉슉슉. Up. 기다려.
Go.
옳지. Ça glisse. Ah, c'est pour faire.
Ça cueille.
Euh... 잘 기다렸어? 안 돼. 옳지. 이리 와.
여기서 먹자. 오션 세리, 세리, 옳지. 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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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어디가? 이리 와. 에이, 가자. 아이, 좋아. <laughs> 하나 떼. 아, 너 어디가? 엄마 일로 가는데. 이리 와. 오션. 아, 비가 많이 와. 가자, 이리 와. 옳지. 뭐? 갖고 와. 갖고 와. 오션, 갖고 와. 응, 갖고 왔어. 슝! 이 뭐야, 이 틴도 다 물어뜯어가지고 이게 이거. 응? 버릴 때 됐다, 이거 이제. 오션, 기다려. 고! 옳지. 옳지. 잘했네.
앉아. 기다려. 기다려. 오션? 옳지, 고! 너라. 가지러 가자. 커피 가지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리 와, 오션. 일로 가자. 아이, 좋아요. 놀아.
Table jaune ou table noire?
사진 좀 같이 찍어도 되나요? 앞에서 찍어줘, 사진.
Waouh. <laughs> Super.
네. 오션 아빠? 아, c'est bien.
Ah bah voilà.
Hop. 오션 아빠? 옳지. 아빠? 예. 아빠? 야, 너무 높아.
Aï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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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ïe.
아빠? 아빠? 옳지. 오션. 아빠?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했다, 오션. 응, 괜찮아? 옳지? 옳지? 옳지. 괜찮아, 오션. 별거 아니야. 불꽃놀이라고 있어. 별거 아니야. 옳지? 오션? 옳지. 응, 잘해. 응, 괜찮아. 그치? 괜찮아. 어, 무서워. 응, 괜찮아. 어, 착해. 어, 착해. 어, 착해. 괜찮아요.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지나갔네. 지나갔네. 옳지. 옳지. 어. 슝. 어머. 오, 다 했다. 마셔, 오션. 너 이것 때문에 못 마시는구나, 바보처럼.
아, 위에 무서워서.
응. 공주님이세요.
파리. 너네 집이야, 여기?
오션이는 밑에 있어 보이지도 않아요.